돈도 사랑하지 말라. 또 그래서 우리들이 자꾸만 세상을 사랑하면 세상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니까 자꾸만 하나님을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나아가는데 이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가야 되는 걸 명심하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마귀들이요 자꾸만 우리를 막 세상 유혹과 미혹에 넘어뜨리려고 끌어당기려고 그냥 음흉한 마음을 가지고 계속 졸라요. 졸라. 그럴 때, 그리고 우리가 또 이렇게 우리 요즘처럼 이렇게 특별기도, 그래서 깊은 기도, 하나님과 온전히 이 하나님과의 그 동행하는 기도, 이런 기도를 할 때 사탄이가요 쑥쑥 나타나요. 그럴 때 조심해야 돼요. 그럴 때 절제하고 차단하고 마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어떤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우리가 사탄에게 허락을 하면 계속 그것을 빌미로 삼아, 미끼로 삼아. 근데 우리가 사탄이 아무리 꼬셔도 그것에 요동하지 않아. 그냥 나중에는 대꾸 일일이 대꾸할 필요도 없어. 그냥 나의 길만 묵묵히 가면 돼. 그러면 얘네들이 꼬시다 꼬시다 안 따라주면 질려서 가요. 마귀가 질려서 떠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귀가 아이고 좋다 좋다, 난 너 좋아 너 좋아 이러면 안 돼요. 그래서 정말 친구를 잘 사귀어야 돼요. 우리가 믿음의 친구. 그래서 믿음이 약한 사람은 자꾸 거기 넘어져서 같이 뒹굴다가 끝내는 같이 멸망길로 가는 거예요. 이것이 그래서 얼마나 중요한가. 그래서 이 바울은 하나님 말씀을 은혜로 깨닫다가 이런 말씀을 깨닫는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의인인 줄 알고, 자기가 그렇게 똑똑하고 훌륭하고 자기 위에는 사람이 없고 자기같이 높고 훌륭한 사람이 없다, 이렇게 생각했던, 그래서 천하에 교만한 사람. 응? 그래서 두려움이 없었어요. 왜? 아무 것에도 자기가 터지지 않으니까. 다 월등하니까. 최고니까. 그러니까 무엇이든 자만심을 갖고 또 막 자부심을 갖고 막 열심히 하게 된 거죠. 그런데 결국에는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죽음 앞에 이르게 된 거예요. 여러분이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고 난 후 깨달은 게 뭐냐? 아, 의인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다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우리 사람끼리는 높고 낮을 수도 있고 서로서로 이렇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특별한 게 없구나. 잘난 것이 없구나. 그리고 다 그 아담과 하와의 첫 조상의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선악과를 따먹는 그 순간부터 죄인이 되었구나. 죄인이.
예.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 그 특별히 어르신들이, 남자 어르신들이 그래요. 예수 믿으세요? 교회 오세요? 그럼 교회 안 가. 왜 그러세요? 그러면 아, 거기는 조상도 모르잖아. 제사를 안 드리잖아. 그래서 나는 안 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에요. 하나님께 가면 조상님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배드리니 더 좋은 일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제사를 지낸들 많이 지내봤자 뭐예요?
그 조상이가 그거.
할아버지, 증조, 고조. 고조도 안 지내 요즘에는. 그냥 당제만 지낸다고. 그리고 안 지내. 근데 그분만 조상일까요? 그리고 그분만 왜 위에요? 그러면 저 위에서부터 다 해야지. 조상을 하려면. 근데 왜 바로 윗대만 합니까? 그게 아니고요. 어르신, 이제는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를 믿으면 가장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분인데 그분을 경배하면 우리 가장 첫 조상인 아담과 하와 때부터 우리가 쫙 내려온 그런 모든 것에 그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거라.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조상에게 절하고 제사 지낸다고 해서 조상님을 만드신 하나님을 무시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조상님을 만드신 하나님이 중요해요. 조상님이 중요해요. 조상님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 하나님 만들어 놓았으면. 그러니까는 단순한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 가면 제사를 안 지내니까 부모 자식도 부모도 모르는 놈, 응? 나쁜 놈, 우리나라 옛날 말로 쌍놈 그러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고 그 조상님을, 위대한 조상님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으면 그 하나님이 더 자손 대대로 복을 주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조상 조상 해가지고 못 와. 그런데 그게 아니라 조상님을 만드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우리와 우리 후손들도 다 잘 되는 거라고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데요. 여러분이요, 어떻습니까? 정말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쫙 보니까 모두 다 죄인인 거예요. 우리의 첫 조상, 내 바로 위 할머니, 엄마, 아버지만 우리는 보이잖아요. 근데 그 후에 말씀을 통해서 창세기로 올라와서 첫 조상을 보니 그분들이 하나님이 지었는데, 티끌로 지었는데, 갈비뼈로 지었는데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해서 그들이 낳은 조상들, 사람이니까 그 사람들은 다 죄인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죄인으로. 그래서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으로 태어났는데 사도 바울이 자기 가문과 자기를 보니까 너무너무 자기는 위대하고 자기 가문도 위대하고 너무너무 훌륭한, 아무도 자기 가문을 무시할 줄 알고 너무너무 훌륭한데, 그래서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았더니 하나님 만나고 보니 별거 아니에요. 다 죄인이었어. 뭣도 모르고 까불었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울이 그걸 깨닫고 유대인들이 항상 주장하는 우리만 최고야, 우리 유대인만 최고야, 우리만 하나님이 택했어, 이런 것이 딱 깨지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우리는 모든 인류 조상들 윗때부터 아래까지 다 죄인이구나. 죄인으로 태어났구나. 죄인이 잘나봤자 얼마나 잘났고, 죄인이 뽐내봤자 얼마나 뽐내고, 얼마나 똑똑하면 얼마나 똑똑하겠어. 태산이 높다 해도 하늘 아래 매이도다 그랬잖아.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만든, 우리를 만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무시하고 우리끼리만 잘 됐다고 하냐고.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자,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해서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를 구원해 주기를 원했어요. 그러면 예수가 우리의 구원이요. 모든 삶에도 구원이요. 그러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 더 중요해요. 그 선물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 돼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우리가 삶에 누리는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해요.
하나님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주님이 더 중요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런 순리, 이런 원칙을 알면, 우선과 차선을 알면 하나님 제1주의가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제일이고 나를 만드신 분, 우리 조상들도 만드신 분, 우리 후손들도 만드신 분, 그분이 우리에게 선물로 줘서 건강도 주고 축복도 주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은혜도 주셨구나. 아멘. 이렇게 믿으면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해 보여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얼마나 위대해. 그래서 하나님을 경배와 찬양하는 거예요.
아멘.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그전에는 하나님 우습게 보였는데 알고 보니 하나님 우리 조상을 만드신 분이라 우리 조상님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더 위대하신 분이구나.
아멘.
그리고 하나님 우선순위, 그 다음에 조상님도 믿고 후손들도 사랑하면서 서로 서로 돕고 사랑하는 게 우리 인간의 본분이에요. 그래서 제일순위가 뭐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경외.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 성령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마음과 생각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은혜 아래 보니 자기 가문, 자기 처지, 자기 자랑, 자기가 많이 배운 거, 자기가 내세웠던 거, 자기가 자랑했던 거는 하나님 말씀을 해보니 아무것도 아니네. 그런데 보니 다 너나 나나 똑같이 죄인이더라. 죄인이더라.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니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더라. 그러면 잘난 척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똑같이 평등하게 보이는 거예요.
잘난 척 할 필요
자기만 잘났고 우월해서 그래서 막 뽐내고 막 사람들 무시하고 이게 아니라 똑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겸손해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겸손해지고 상대방을 높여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따라해보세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그러면 그 하나도 없다 측에 여러분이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갑니다.
들어가지.
당연히 들어가지. 나도 들어가고 여러분도 들어가. 의인이 없어. 다 죄인 속에 나도 들어가고 여러분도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들어가서 다 그래서 뭐예요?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더라. 하나님의 창조주의 은혜를 깨닫는 자도 없고, 그리고 그 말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치우쳐 함께 그냥 불의에 빠져, 불법에 빠져, 죄악에 빠져서 무익하게 되더라. 하나님께는 영광 돌려야 되는데 영광을 안 돌리고 다 치우쳐 자기 나름대로 자기 멋대로만 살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들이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래서 뭐예요? 마음의 부패함을 표현하는 게 열린 무덤. 마음이 부패하고 썩고 부패. 그래서 교만, 오만, 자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원하게도 아니하고. 그래서 뭐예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 입술엔 독사의 독이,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그 발은 피 흘린 데 빠르고 파멸과 고생의 그 길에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한 그들의 눈앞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이게 죄인들의 삶이에요. 그런데 그래서 이와 같이 죽을 수밖에 죽은 우리 죄인을 예수, 우리의 생명의 구원의 주님인 예수를 보내서, 예수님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그 본체가 하나님인데 말씀을, 선지자들이 말씀을 하는 그 말씀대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와서 우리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 예수예요. 예수.
아멘.
누구? 예수. 예수를 잃어버리면 안 돼. 다 잃어버려도 예수 잃어버리면 안 돼. 우리 어르신들 중에 보면은 치매가 점점 심해지면 사람도 몰라봐요. 가족도 몰라봐요. 아무도 몰라봐요. 그저 남자는 오빠, 여자는 언니요. 그냥 몰라봐. 아무도 몰라봐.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분이 신앙생활을 평소 잘했던 분이에요. 권사님이셔요. 어? 그러니까 그 아시죠 여러분도 최수박 어르신 저쪽에 있을 때. 근데 그분은요 오직 예수만 알아요. 다 잃어버려도 예수 잃어버리면 안 돼.
아멘.
그런데 다 잃어버려도 그분은 예수만 알아요.
아멘.
그래서 찬양을 잘해요. 아들이 목사님인데 아들이 어머니를 보러 왔어요. 오빠, 오빠. 이 목사님 아들이 막 울어. 미쳐, 미쳐. 어? 자기 엄마가 저렇게 돼도 병들었다 생각하니 미쳐, 미쳐. 근데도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나는 잃어버려도 괜찮아요. 어머니, 예수만 잊지 마세요.
아멘.
예수가 구원이고 예수가 생명이고 예수 믿어야 천국 가거든요.
아멘.
할렐루야!
예수가 우리의 구원이요, 예수가 생명이요. 그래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 다 죽을 죄인이지만 예수를 믿음으로 다시 살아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다시 생명을 얻고 생명을 얻되 풍성이 얻고 영생 천국을 얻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 안에서 우리 하나 되는 이러고 사는 거예요. 감사. 예수님을 믿으면 평안이 오고, 예수님을 믿으면 감사가 오고, 예수 믿으면 은혜가 넘쳐. 그래서 예전에 예수님 몰랐을 때는 세상에 막 아주 더럽고 추하고 그냥 막 다 막 죽이고 싶고 그래. 근데 예수를 만나니 그 생각과 마음이 보는 눈이 다 달라져가지고 천국으로 보이는 거야. 천국으로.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옛날에 미웠던 사람도 원수 같은 사람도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다 이쁘고 감사하고 새 사람이 된 거야. 새 사람. 새 사람이 되어가지고 이제는 정말 천국의 심령의 천국이 이루어져서 심령 천국, 예수님 모시고 심령 천국이 이루어져서 천국 생활, 이 땅에 살지만 천국 생활 하는 거야. 예수 믿고. 할렐루야. 우리 모두 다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요. 예수 믿고. 너무너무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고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신 것은 천국에 가면, 진짜 천국에 가면 아무 근심 걱정도 없고 하나님만, 하나님 품 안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그렇게 평화롭고 아름다운 곳에서 산다고 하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그래서 뭐예요? 오직 의인은 없다. 그래서 잘난 체하지 마라 그 말이야. 야, 네가 잘나갔자 그거 네가 똑똑해봤자 그거 네가 가져봤자 뭐 얼마나 가졌어. 네가 이뻐봤자 얼마나 이뻐. 다 그게 그거예요. 늙으면 어차피 주름살 생기게 돼 있고 또 어떻게 정신도 흐릿하게 돼 있어. 다 그것이 하나님이 지어놓은 창조주의 작품이요. 우리가 그래서 창조주의 뜻을 거스릴 수가 없어. 그래서 동성애 같은 것은 창조주를 거스리는 거예요. 남자가 남자, 여자가 여자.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게 안 되잖아. 그 창조를 거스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가 되니까 멸망하고 죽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정말 우리는 그래서 그러잖아. 그들의 목구멍은 하나님 없는 자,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 자들의 목구멍은 죄인들은 다 열린 무덤, 그 열은 속임을 입술엔 독살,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면 입만 벌리면 욕을 했잖아. 입만 벌리면 남의 입만 벌리면 그냥 저주하는 자이다. 아, 예, 그것도 이게 빨리빨리 깨닫고 정말 입술에 그냥 하나님이 이사야의 입에 부정되다고 그래서 제단 숯불 대해서 입을 갖다 숯불에 지져버렸잖아. 그때 입이 깨끗해졌어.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입에 탁 발라서 깨끗해져.
네.
더러움을 씻어버려요.
아멘.
더러움을. 그래서 악독과 저주와 이 악한 것들을, 이 다 거짓 것들을 예수 십자가로 싹 씻고 새롭게 거듭나 예수 안에서 이제는 거룩하고 복되고 참된 심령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보면 그 발은 피 흘린 데 빠르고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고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어. 그러니까 그냥 막무가내로 사는 거야. 막무가내로 막 살인도 저지르고 막 남의 것도 강도질도 하고 막 그냥 네 것 내 것이 없어. 그냥 막 그렇게 살아. 그래서 그들의 결국은 뭐예요? 멸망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살 길을 열어주신 게 바로 예수예요. 예수.
아멘.
예수 십자가를 바라봐. 내 뒤에는 십자가 보세요. 저 십자가. 그래서 여기에 원래는 이게 무슨 색이 하얀색? 그 불이었어. 근데 빨간 예수 십자가에는 보혈이잖아. 그러니까 빨간색이잖아.
아멘.
그래서 요즘에는 유행 따라 산다고 십자가를 그냥 오색 찬란하게 해놓고 막 다 그냥 이상한 색깔로도 해놓는데 십자가는 오직 보혈이에요. 보혈.
아멘.
예수의 빨간 붉은 피란 말이야. 생명의 피. 그래서 그 피를 상징하는 이 색깔을 바꿨어.
아멘.
60만 원 들여서 바꿨어. 그래서 그 앞에만 엎드러지면, 예수 십자가에 엎드러지면 죽을 내가 살고 망할 내가 살고 멸망받을 내가 생명을 얻고 생명을 얻되 풍성을 얻고 영생길을 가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예수 십자가 흘린 보혈의 피만이 우리의 구원이요 생명이요 능력이요 영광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없는 인생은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그랬어요. 바람이 불면 쭉쟁이 겨는요 날아가 버려요. 그리고 알곡만 남아. 알곡은 천국 가고 쭉쟁이는 지옥 가는 거야. 불에 쭉쟁이. 여러분 농사 벼농사 지어봤잖아. 쌀농사 지으면 어떻게 해요?
아멘.
방아째 갖고 그 겨가 나오면 그 겨는요 다 모아놨다가 썩혀서 거름을 하든지 아니면 불에 떼버리든지 그러거든.
근데 알맹이는 잘 귀하게 모아놨다 사람들의 생명 양식이 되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정말 이제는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하나님 예수를 통해서 그 십자가 생명의 피를 흘려 우리의 생명을 샀으니 우리 이제 예수 안에서 정말 정말 하나님 말씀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 우선순위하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좋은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게 무슨 돈일까요?
그거 감사헌금이래요.
아까 저거 쌍녀 따님이 오셔서.
아이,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감사헌금이래요.